어제 우리 정부가 일제 강제징용 배상 해법을 내놓았죠. 국내적으로도 지금 이에 대해서 반발하는 목소리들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줄 거 다 줬는데 그럼 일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보니까 일본인들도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우리 3자 변제한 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목소리들이 많았습니다. 속된 말로 그냥 뭐 주고 뺨 맞는 격이거든요. 도대체 한일 모든 국민들에게 비판받는 이런 합의안을, 아니 배상안을 갖다가 왜 내놓았는지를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 일본 야후재팬 포털에 등재된 관련 기사 밑에 댓글이 쭉 달렸는데요. 이 댓글을 보고 있자니 참 속에서 열불이 납니다. 예? 일본인들이 적반하장격으로 우리 정부의 배상안을 갖다가 비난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미 일본은 줄 돈을 다 줘놓고도 대신 갚는다는 소리를 듣고 있다. 미적지근한 정부 행태가 찜찜하다. 분명히 대꾸해야 하는데 일본이 못하는 게 이런 부분이라고 어이없는 글을 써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이건 더합니다. 대신 갚아? 뭘? 일본에는 채무가 없다. 배상금을 내야 할 것은 써먹은 한국 정부, 진주만 기습 이후 최대의 외교 실정이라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채무가 없다라는 이런 말들을 하는 일본인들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신들이 한 짓이 있는데 그 한 짓을 갖다가 한 짓을 잊고 사는 일본인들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물론 한일 관계 좋지요. 한일 관계 건강하게 미래를 향해 나가는 것도 좋지만 이처럼 일본인들의 어떤 인식이 뿌리 깊게 자기들이 잘못한 것은 없다라고 자리하고 있는 한 한 발자국도 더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1965년 한일 국교 정상화 때 한국이 돈을 받아서 이미 저 중공업 육성 등에 다 써버렸다라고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본인들은.
또 다른 네티즌은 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징용공이나 위안부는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에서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해결한 문제다. 피해자는 위자료를 한국 정부에 청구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일부 과격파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정권 퇴진 사항이라고 목청을 높이고 있습니다. 만약 기시다 정권이 미래의 일본에 부정적 유산을 남길 어리석은 타결을 선택했다면 정권 붕괴뿐 아니라 자민당 지지 붕괴와 정계 개편이 일어날 것이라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일본 외교의 완전한 패배라고 하면서 향후 새로운 피해자가 발견할 때마다 영원히 사죄와 배상을 강요당하고 만다. 기시다 내각이 한국에 호응한다면 더 이상 지지할 수 없다고 으름장을 놓고도 있습니다. 한국이 이번에 일본한테 해법을 내놓은 거, 강제징용 배상안은 저희들도 굴욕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참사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갖다가 잘못된 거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양쪽에서 다 뺨 맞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강제징용 배상 해법안이 말이죠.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한국이 대신 갚는다는 데 대한 거부감도 많이 있었는데요. 언젠가 일본이 구상권 청구 대상에 내몰릴 것이라고 하는 우려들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우리 기업들이 대신 제3자 변제를 하니까 또 이거 갖고서 나중에 또 일본 정부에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돈을 받자고 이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피해 보상금 40억 정도 된다는데, 예? 우리 양금덕 할머니나 그 피해자분들 이제 세 분 살아 계시는데 다들 뭐라고 합니까? 동냥으로는 돈을 안 받는다고 하잖아요. 동냥 구걸하진 않겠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건 뭡니까? 일본이 올바른 역사 인식을 갖고 우리 국민들에게 진정한 사과와 사죄를 하고 그런 다음에 새로운 길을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한 짓을 보면 어느 누구도 호응할 수 없는, 또 동의할 수 없는 그런 짓을 벌인 겁니다. 아니, 한 일본 변호사는 자기 실명을 달고 이런 얘기를 해요. 일본 기업의 재산으로 배상금을 지불하는 사태는 피할 테지만 법적으로는 한국의 재단이 대신 지불한 금액의 반환을 요구할 권리를 일본 기업에 대해 갖게 될 것이라고. 자, 채무나 채무인수나 채무대행 또 구상권 행사 이런 건 지금 한일 오히려 우리 입장에서는 그 구상권 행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본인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 인식이 그대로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갚을 거 다 갚았다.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다 갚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 빰 맞을 짓을 하는지 아무도 이거에 대해서 잘했다고 하는 사람이 없는데 왜 이렇게 서둘렀는지 도대체 뭐 때문에 그랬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뭐 G7, 기시다가 초청한 G7 회의에 좀 참석하려고요? 아니면 바이든이 초청하는 미국과 가서 정상회담 하려고요? 미국한테 잘 보이려고요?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일본도 한국도 다들 환영하지 않는 배상안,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윤석열 대통령만 좋은 이 배상안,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부이고 나라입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